오늘은 해가 쨍쨍 떠서 그 토마토 그동안 따서 후숙을 시킨 토마토 채종을 할 거예요. 로젤라 방울토마토, 아토믹 그레이프, 그리고 블랙 러시안 크림입니다. 빈병 준비하고요. 과육과 씨앗을 잘 담고 있는 부분을 이제 분리를 해줄 거예요. 로젤라 체리, 여기에서 이 부분을 병에 넣어줍니다.
잠깐만요. 어떤 부분이요?
이 씨앗을 싸고 있는 이 젤리로 씨앗을 싸고 있잖아요.
네.
이 부분을 이 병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네.
아토믹 그레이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가능한 씨앗이 다치지 않게
보여주실래요? 네.
이렇게 가르고 이 부분을 병에 집어넣습니다.
그 껍질 부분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얼만큼 떼어내는지.
이 껍질은 나중에 또 토마토 스튜 할 때 쓸 거예요.
아, 예.
<laughs> 풍미가 정말 대단한 블랙 러시안 크림. 와, 과육 굉장하죠?
예, 보여주세요.
정말 멋집니다.
예, 잠깐만요.
토마토가 크니까 한 번 더 잘라주고,
4등분 한다는 거죠?
네, 단단한 부분 떼어내주시고 열어주고 씨앗 부분 덜어주고, 네, 헷갈리지 않게 뚜껑에는 각자 토마토의 이름을 써주고 살짝 덮고 이제 햇살 아래로 나가면 됩니다.
켜.
이제 오후에 이렇게 햇살 아래 둘 거예요. 햇살 아래 두면 이 뜨거운 열로 인해서 씨를 싸고 있는 젤라틴이 벗겨지고 이 혹여 모를 균들도 살균이 된다고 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갖고 가서 씨앗과 젤리를 분리하고 잘 건조해서 보관을 하면 됩니다.
어제 그 뜨거운 햇빛 아래 그 토마토 채종을 위해 가지고 그 젤리를 벗기기 위해서 밖에 내놨었는데 생각 밖으로 날이 굉장히 흐렸어요. 그래서 실온에 하룻밤을 뒀다가 오늘 채종을 하는데요. 병에 있는 걸 부어서 물을 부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과육과 씨가 그리고 씨를 싸고 있는 젤들이 완전히 벗겨진 걸 볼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살살 따르면 과육은 밖으로 나오고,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해서 살살 흔들면서 과육은 밖으로 빼주고, 자, 그리고 다 된 것은 체에 걸렀어요. 젤이 완전히 벗겨진 상태의 씨앗이죠. Black Russian Cream 씨앗이네요. 이렇게 하고 물기를 빼고 바람에 잘 통하는 그늘에서 건조를 시키면 됩니다.
날씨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그 양파망이나 체에서 바람이 잘 부는 그늘에서 며칠 동안 말리고 완전히 마르면 지퍼백이나 종이봉지에 담아서 이제 보관을 잘 하셨다가 내년에 이제 심으면 되는데요. 꾸아루디부의 황소의 심장이라는 토마토 씨앗, 바나나 레드이고요. 타이거렐라, 자이언트 벨지언 핑크, 파인애플, 분홍 멧돼지, 인디고 로즈, 독일노랑, 체로키 퍼플, 블랙체리, 테라코타 이제 성공했습니다. 스윗체리, 아토믹 그레이프, 로젤라 방울토마토, 루비이모, 레몬드롭, 나파로제, 꼬스토르토 피오렌티노, 백설공주, 노랑 브랜디와인, 로마토마토, 브랜디와인 빨강, 블랙 러시안 크림. 여기까지 소개해드릴게요.